그것도 다 보내시는 거 아니에요, 이제?
내가 그 정도로 바보는 아니에요.
그 영상 하나만 이제 갑자기 준성이가 30초짜리 영상 하나 틀었더니 아이 젠장보다 먹어지고.
자, 얘들아 103쪽. 103쪽. 채점한다.
네?
완벽하다.
1번에 1번 기역, 니은, 디귿, 2번 기역, 디귿, 3번 기역, 4번 리을. 못 들은 사람 없죠?
네.
2번에 1번 기역, 디귿, 2번 기역, 디귿, 3번 디귿, 4번 니은. 먹지 마세요.
아.
3번에 1번 기역, 니은, 리을, 미음, 2번 기역, 니은, 리을, 3번 니은, 4번 디귿.
네?
1대1 대응.
3번에요.
3번에 니은, 4번에 디귿.
하얗게 넘어가 본대요.
근데 미음이
자, 설명이 필요한 것.
왜 1대1 대응이 아니에요?
미음이요? 미음이 왜 1대1 대응이 아니냐고요?
네.
1대1 대응 치역과 공역이 같은,
점점 이렇게 돼서.
공역이 실수 전체의 집합 아니에요?
네.
실수 전체의 집합인데 음수는 없잖아요.
음수는 실수 아닌가요?
1대1 대응은 치역하고 공역이 전부 다 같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공략이죠.
그니까 아니 바보들아.
1대1 대응은 치역과 공역이 전부 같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Y는 양수인데 X는 음수잖아.
아하.
그 실수 전체가 아니잖아요. 치역이. 그래서요.
아, 바보.
자, 조용히 조용히 하라고.
그럴 수 있다 생각해. 그럴 수 있다 생각해.
자, 괜찮아요? 나머지는?
네.
많이 눌렸죠?
자, 그럼 이제 다시 유형 문제 천천히 다시 1대1 대응부터 유형 문제들을 풀어봅시다. 1-1번 보세요.
엄대엄.
1대1 대응인 걸 전부 찾으래요. 기역은 뭐야? 상수함수네. 니은은요? 1대1 대응 맞아요?
네.
네.
뭐 X값하고 Y값하고 전부 실수 전체가 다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네.
어디 갔어? 네. 자, 1-1번에 2번은요. 2x 플러스 5예요. 그럼 y절편 5고 x절편이 마이너스 2분의 5?
지금 나만 목이 물려?
마이너스 바보네요.
이거 벌레 새끼들만 써도 되는데.
아, 네.
어, 조준상 진짜. 아.
이렇게 되지 않아요?
네.
아니면 실수 전체가 다 되죠? 그래서 니은 1대1 대응이에요. 디귿은?
아니에요.
나 왜 니은 2번이라고 했어요? 바보. 니은이에요.
바보.
디귿. 디귿이 왜 안 된다고?
X는 음수일 때 Y는 양수일 수 있어.
네. 이 아래쪽 대응하는 게 없죠, 그죠? 그래서 안 돼요.
니은밖에 없는데요, 답이.
자, 리을 한번 그려볼까요? 리을.
절대값이라서.
절대값. Y는 절대값 x 플러스 1이야.
자꾸 영수가
어떻게 그리라고 했지? 절대값 안에 먼저 0이 되는 값으로 범위를 구한다.
나는 1학년 참고
그럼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그럼 네?
벌써 아닌데요. 응, 아닙니다.
그림을 그려보자니까 뭘 아니야 갑자기.
떨어지기.
그럼 y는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수 하나를 집어넣으면 음수예요, 양수예요?
아, 나만 참아.
음수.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죠.
아하.
맞아요?
네.
자, 두 번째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럼 양수예요, 음수예요? 2를 대입했다고 봅시다. 그럼 양수죠? 네, 그대로 나와요. 나 뭘 하는지 알죠?
네.
맞아요?
네.
절대값 해가지고 나오는 거. 자, 마이너스, 아무도 말을 안 해요.
어.
마이너스 1을 경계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단 마이너스 1이 경계니까 x가 마이너스 1일 때의 값을 먼저 해볼까요? 마이너스 1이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2요.
0, 네.
몇 번 남았어?
네?
마이너스, 아, 0이요, 0.
0이잖아.
0이잖아요, 0. 근데 여기에 마이너스 1이 포함이 안 되죠? 이렇게 해요. 그쵸? 그러면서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이런 직선이어야 돼요, 원래. 그쵸? 근데 이렇게 되는 거겠죠?
네.
점선이에요. 여기는 범위가 아니어서. 그 다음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이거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뭐가 돼요?
0.
0이 되죠. 0. 그 다음에 y절편 1. 원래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못 하는데.
음,
근데 1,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여기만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요. 나중에 절대값 표시, 절대값 그림이요. 여러분들이 그릴 때.
그럼 맞는 거 같은데?
자, 그러면 여기 밑에는 대응하는 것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1대1 대응이 되지 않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정답은 니은 하면 되겠어요. 정답 니은.
영수 같은 놈.
자, 그렇다면 2-1번 봅시다. 1대1 대응이 되기 위한 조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미 약간 머릿속으로 생각해보면 뭐예요? 이런 1차 함수 같은 것이 실수 전체에 있을 때 1대1 대응이라는 걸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그죠? 2-1번 보세요. X하고 Y 집합에 대하여 X에서 Y로 1대 1대1 대응일 때 상수 AB의 값을 구하래요. 그러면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1을 대응해야 되겠죠. 그죠?
네.
그럼 거기 마이너스 1 하면 뭐야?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맞아요?
네.
그 다음에 끝에 값 3일 때. 그럼 3a 플러스 b야.
3A 플러스 B.
근데 y가 공역이 어떻게 됐냐면 y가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아.
네.
1대1 대응이라고 한다면 치역하고 공역이 같으니까 0이 반드시 여기 어딘가에 함수값을 가져야 되는 거 맞죠?
네.
네.
근데 너희들이 생각하기에 a가 음수래요.
네.
1차 함수야 얘들아. A가 음수이면 상식적으로 오른쪽 위로 향해요? 오른쪽 아래로 향해요?
아래.
Y는 ax라고 치고 예를 들어 그럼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해요? 증가해요?
감소.
감소요.
감소.
그러면 여기 있는 값이 0이겠어? 2겠어?
0이요.
예, 2, 2.
자, x가 증가할 때 y가 어떻다고?
감소.
감소.
그러면 x가 가장 작은 값일 때 y는 가장 큰 값이어야겠어? 작은 값이어야겠어?
작은 값.
작은 값.
작은 값.
가장 큰 값이지 바보들아.
방금 계속 얘기했잖아.
작은 값.
X가 증가할 때마다 y가 감소한다며.
아, 그럼 제일 작으니까 제일 크네.
아유 빡 뜨가는 정말.
2요.
됐어요?
미안해 미안해.
그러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뭐가 되어야 돼요?
화내지 마 갑자기.
2,
가장 큰 값인 2가 되어야겠죠. 3a 플러스 b는 가장 작은 값인 0이 되어야 되겠어요.
0.
1대1 대응이니까 되는 거예요. 뭐하니?
준상 입장에서 보고 있었어요.
그럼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네.
네.
B 소거해서 a 값 구하세요. A 얼마 나와요?
이소가 얘는 1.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2분의 1.
B는요?
어 맞네.
왜?
미안해.
2분의 3이요.
네. 정답.
그게 없는데. 한솔. 한솔.
싸우지 말고 떠들지도 말고.
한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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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말하는지 못 알아듣겠어.
모른다고?
예. 아니요, 할 수 있어요.
빡 뜨가는 막.
자, x가 3보다 크거나 같고요.
뭐라는 거예요? 한솔 같은
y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x에서 y로의 함수가 1대1 대응이어야 되는데 x제곱의 계수가 양수이므로 아래로 볼록해요? 위로 볼록해요?
아래로
아래로 볼록하겠지.
찍었는데
뭔지 모르겠지만, 뭔지 모르겠지만
네.
그 표준형으로 고치면 꼭지점의 x좌표 정도는 우리가 구할 수 있겠지?
아 간지러워.
그럼 너도 그러냐? 나 진짜 되게 가려워.
미치겠네 진짜.
그 y좌표 얼마예요?
때로
그래도 좀 앉았으면 좋겠어. 산만스러워.
저 진짜 너무 간지러워요.
아, 좀 참어.
엄청 큰 모기가 나의 발을
아니 지금 저
앉으라고.
물었어.
지금 1시간 반 동안 이러고 있었어요 진짜로.
<laughs> 아니, 아,
저 진짜
아이,
눈이, 눈이, 야.
1시간 반 동안 이러고 있었어요 지금 진짜로. 아 간지러워.
빨리 앉으라고.
나 보는 사람의 눈을 좀.
어쩌라고.
야, 야. 수업 시간이야.
알겠습니다.
내보내야 될 것 같은데.
적당히 좀 해줘.
알겠습니다.
준서가 미안해.
정말 미안하지만 이거 좀 뿌릴게.
그럼 x-3의 제곱이면 a-9 이렇게 나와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x가 3보다 크거나 같대요.
아, 알아서 똑같아요.
그랬을 때 y는 1보다 크거나 같고. 그럼 3이었을 때 이 아래쪽에 있지는 않겠죠. y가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상식적으로
네.
맞죠.
1대1 대응이 되어야 한다니까. x가 3일 때 꼭지점이에요. 아래로 볼록한 이런 그래프죠. 그만 좀 해라.
장애인이냐?
아, 나 진짜 이것들이 정말. 라고 했을 때 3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쪽은 사실 점선이어야지 크거나 같고 이쪽이어야 돼요.
맞는
네.
음.
그랬을 때 여기가 뭐라고? a-9인데 1대1 대응이어야 돼. 근데 y가 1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얘가 뭐여야 돼요? 1대1 대응이려면
1.
A가 9보다 커야 돼요.
1대1 대응이 뭐라고?
하나와 하나가 다.
하나당 하나에 대응하는 거. 인데 이제 공역과 치역과 같
아니 1대1 함수. 그렇죠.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되니까 y가 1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 1이 어디 반드시 함수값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치역.
네.
그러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
1.
10!
1이 돼야 된다고. 그래서 a가 10.
아이씨.
얘는 뭐야?
맞죠?
맞아, 맞아.
왜 이는 8?
넘겨볼까? 자, 3-1번 볼까요? 3-1번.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값 구하기.
응? 뭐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세 개의 함수가 있어. F, G, H. F는 1대1 대응. 치역하고 공역이 같아야 돼요. G는 항등함수. 그럼 G는 무조건 다 자기 자신이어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럼 거기 G, F3, G2, H1 값이 뭔지 구할 수 있죠. 이 함수값이 뭐예요?
어,
껐니?
아니요.
네.
아니, 뭐 꺼면 뭐 네 친구가 문제지만 나는 학생은 상관이 없어.
아, 그래요?
아직 하고 있어요.
얘들아, 얘가 뭐라고요? 항등함수래요. 그럼 함수값이 뭐여야 돼요?
네.
일정이에요, 다.
똑같아야 되죠.
네.
X랑.
네.
그러니까 함수값이 뭐야? 2가 돼야죠.
어? 음.
맞아요?
음.
왜요?
항등함수니까. 똑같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X가 1 때 Y.
항등함수는 이걸 했잖아요. X일 때 X.
네.
맞아요? 그리고 HX는 뭘 했어요?
상수함수랬죠? 그러니까 H1, 2, 3은 전부 다 뭐가 되면 돼요?
2.
아, 맞네.
1, 2, 3이 모두 다 뭐? 2면 되죠?
네.
근데 왜 하필 이?
나 지금 이해해버렸어.
여기 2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게 항등 함수잖아. G가.
상수함수는 x값에 상관없이 늘 일정한 값을 갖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h는 다 구했어요. 그럼 남은 게 뭐야?
F.
F1하고 F2가 문제네요.
네.
맞나요?
1대1 대응이니까.
1대1 대응이 되어야 되니 얘가 1 또는 3, 얘가 1 또는 3.
네.
네.
맞아요?
네.
예.
네?
라고 했을 때 F1-F2가 F3이래요.
F1이 3이고 F2가 1이에요.
근데 F3이 아까 뭐랬어요?
2요.
2했죠? 그러니까 F1이 뭐가 돼야 돼요?
3. 3.
F2가
3 더하기 2 더하기 2. 4, 7.
1이 될 수밖에 없죠. 맞아요?
정답은 7이야.
그럼 F1 더하기 G2 더하기 H3의 값을 구하래요. F1, 3, G2, 2, H3, 2. 정답?
7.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괜찮아요?
네.
그럼 그 밑에 3-2번 또 해볼까? 먼저 해봐.
아, 저요?
동영이 벌써 다 했어? 3-
아이고, 하기 싫다.
네, 그렇군요.
예.
잠시만요.
결국 까먹어.
F3, G3, H3이 함수값이 뭐라고요?
45요. 정답은
네? 이게 뭐라고요?
아니,
3이요.
네. 답이 뭐 나왔다고요?
어딨나?
45요.
안 나온 사람 있어요?
안
예.
아직 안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 저기까지 가지도 못했는데.
그 다음에 H는 뭐지?
3이 3이요.
H1?
3.
1, 4, 5, 다 3이어야 돼요.
4, 3.
네.
상수함수니까. 이게 됐죠?
네.
그럼 이제 F1하고 F5만 찾으면 되죠?
네.
그럼 F1, F5만 찾으면 되죠?
1 또는 5.
네. 1 또는 5.
그러면 1 또는 5, 여기는 뭐야? 1 또는 5.
1 또는 5. 근데 최대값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죠?
최대값이니까 5.
저 왜 저거예요?
5, 45.
라고 한다면 지금 얘들아 이거 하는 거예요. X에서 X로의 함수예요.
아.
어? 공역도 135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지금. 라고 했을 때 최대값을 구하래요. F1, G3
3이요.
H.
3이요.
그럼 이건 뭐야?
9.
3.
3.
그죠?
네.
네.
이건 뭐야?
3.
3.
그럼 크려면 얘가 뭐 해야 돼?
5.
큰 수 5.
그래서 정답 45가 되는 거예요.
음,
괜찮아요?
네.
아, 함수의 개수 구하는 것 좀 볼까요?
오늘 9시 반에 끝나나? 아, 월요일구나, 오늘.
네? 오늘 월요일이에요.
아.
꿀꿀하죠?
좋네요.
네, 좋아요.
공부하고 싶다고?
월요일 좋아. 최고로
동영이가 공부하고 싶대요.
4-1번 보지 말고 그 대표 유형 4부터 볼래요? 함수의 개수 구하는 거? 하나씩 해줍시다. 개수 구하는 공식처럼. X에서 Y로의 함수가 모두 몇 개니에요?
3개요.
12, 네, 네. 함수요?
아, 혼자 이상한 데 쳐다보고 있으면 안 돼요.
세 개다, 세 개.
얘는 1, 2, 3이에요.
네.
얘는 A, B, C, D예요.
네.
함수라는 건 X의 값 하나에 Y 값 하나만 쥐어주면 되죠. 그쵸?
네.
그럼 얘가 대응할 수 있는 수가 모두 몇 개예요?
네 개.
4개죠. 그럼 얘가 대응할 수 있는 수는요?
세 개.
4개죠.
네 개예요?
봐봐요. 이렇게 해도 함수잖아요. 그쵸?
아, 그럼 4, 3, 12.
4개죠. 그럼 너는요? 3이 대응할 수 있는 y에 대응하는 거 모두 몇 개예요?
뭐야?
네 개.
3개가 아니네.
4개. 한 개마다 4개씩 4개예요. 그럼 얘네들 어떻게 줘야 돼요?
더해, 곱해야 돼요.
<laughs>
와, 씨.
64개.
얘 하나 대응할 때마다 얘가 대응할 수 있는 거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아,
맞아요?
네.
그런 눈빛은 뭐죠? <laughs> 아까 삼겹살 얘기할 때는 말똥말똥한 그 눈빛이.
에,
그쵸?
네.
4의 세제곱 하면 돼요.
오, 중3 무섭겠다.
4의 세제곱.
왠지 확률을 다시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함수의 개수는 모두 몇 개다? 64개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왠지 확률을 다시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여러분 함수의 개수 구하는 공식은
27개다, 그러면.
네.
뭐라고 써야지? n의 m제곱. 그러면 이게 뭐예요? X 정의역의 원소 개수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맞아요?
네.
그 밑에 뭐 공식이 나와 있으니까 그걸 보셔도 되고요. 자, 이번엔 1대1 함수인 걸 봅시다. 1대1 함수. 얘 함수 구하는 거예요. 얘들아, 다시요. 1대1 함수는 뭘 1대1 함수라고 했느냐면,
하나당 하나 대응하는.
그렇죠. X값이 다르면 Y값도 달라야 돼요. 그럼 다시 질문할게요, 얘들아.
4 곱하기 3 곱하기 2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X가 예를 들어 여기 있는 Y에 대응하는 개수. 다시요. 1이 대응할 수 있는 개수 몇 개예요?
4개요.
4개요.
4개지요. 그럼 이미 얘가 내가 이렇게 대응을 했어요. 예를 들어.
네.
2는 3개.
그렇죠.
3개.
그럼 얘는 3개죠.
4, 3, 2네요.
네, factorial이에요.
그래서 얘가 뭐요?
24.
24개가 되죠. 이거 1대1 함수 구하는 공식이에요.
어,
Factorial 알아요? Factorial?
네.
네.
옆반에 계신 선생님 알려주셨습니다.
아, 그래요? 그 나중에 확률 배울 때 순서가 있게 나열하는 방법이죠. 우리 옛날에 2학년 2학기 때 경우의 수 할 때 순서가 있냐 없냐 했었던 거 기억나요?
네.
정우가
네.
최상위 집어넣으세요.
풀고 있냐 저거.
어? 집어넣으라고. 왜 그거 혼자서 그거 하고 있어요? 니 혼자.
뭔데지?
집어넣어라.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상수함수. 상수함수는 뭐야? X의 값에 상관없이 늘 한 가지 값을 갖는 거죠?
네.
그럼 너, 너, 너 이거잖아요.
네.
그럼 너는 너, 너, 아이고, 너, 너, 너.
네 개.
그렇죠. 얘 개수만큼이죠? 상수함수는 4개 이렇게. 자, 이제 기억했죠?
네.
공식으로 기억하셔도 되고 하는 머릿속으로 왜 그렇게 되는지 직접 따져보아도 돼요.
근데 항등함수는 안 했는데요, 저희.
1대1 대응이요.
항등함수는
항등함수는 자기 자신인데요.
하수
여기 자기 자신이 없어.
하나뿐이야.
그렇네.
그래서 안 돼요.
1대1 대응에 개수.
자, 그럼 4-1번 차례대로 이제 같이 해볼까요? X, A, B, C에서 X에서 X로의 함수의 개수. 그럼 P 얼마?
27.
27.
그렇지. 3의 세제곱 하면 되죠. 나 빨리 쓰지. 빨리 빨리 빨리.
안 됩니다.
썼죠? P 구했어요. 자, 1대1 대응 구할 거예요. 1대1 대응. 그럼 어떻게 하랬어? 내가 A가 대응할 수 있는 거 몇 가지?
여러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B가 대응할 수 있는 거 이미 A 대응했으면 나머지 뭐? 두 가지. 나머지 하나. 여섯 개네요.
뭘까?
저게 1대응이 1대1 대응이에요?
1대1 대응이에요. 1대1 대응.
1대1 함수.
네?
대충 해.
저기에서 1대1 함수라고 쓰셨는데.
왜 자꾸 날 봐.
마찬가지잖아요.
나 그림 그리려고.
1대1 함수여야 1대1 대응이니까.
아, 아, 똑같아요?
아, 같진 않죠.
아이, 네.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되니까.
아유, 씨.
네. 네, 화내지 마세요. 항등함수. A면 A.
3, 3, 3. 나 이거 안 돼.
무슨 말이냐면, 자 보세요.
이거 안 돼.
A, B, C, A, B, C. 항등함수여야 돼. 그럼 A는 반드시 뭐야?
3.
저기요. A는 반드시?
A,
B는?
A, B,
B, C.
C는?
C, 세
몇 가지?
세 가지.
가지.
이게 세 가지야?
한 가지.
네, 한 가지잖아요. 한 가지.
오, 너네 머리 좋다.
아,
이거 하나. 지금 이거 표시한 거 하나.
포이즌 천재야?
됐죠? 자, 그 다음 상수함수 S 몇 가지?
세 가지.
했을 때 합을 구하시오. 정답.
37.
P, Q, R, S. 뭐라고?
37.
37.
37.
4-2번 빨리 해볼래요?
와,
못하겠어요.
아, 네? 방금 했는데?
네, 몇 번이요?
4-2번.
4-2.
자, 이번에는 봐봐. 잘 봐. Y가 달라. 근데 F1하고 F2는 정해져 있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씨.
3, 4, 5만 생각하면 돼. 3, 4, 5.
두 개.
네.
4에 3제곱. 64.
1대1 함수가 되어야 돼.
네.
X가 다르면 Y가 달라. 했어?
64에 64.
이게 어떻게 두 개가 아니야?
아니다. 64 아니다.
700, 왜 720이라지? <laughs>
1은 2야.
에? 725 나가야 되는데.
2는 10이야.
두 개 아니야?
이미 정해져 있어.
네.
네.
그리고 1대1 함수를 구해야 돼. 그럼 얘들아, 3이 될 수 있는 거 대응할 수 있는 숫자는 모두 몇 개야?
아이고.
4개요.
네 개.
아.
하나, 둘, 셋, 넷.
네.
네 가지죠? 어?
네, 4도 네 개.
그럼 4는
3개지. 그럼 바보야.
세 개.
하나는 없어져야죠.
아.
3, 2하고 3하고 대응했던 어떤 애 하나는 빼고 나머지 해야 되니까 뭐예요? 세 가지죠.
24개도 내가 있잖아.
한 가지마다 세 가지씩 있으니까 곱의 법칙을 써야 돼요.
곱하기 2 곱하기 1.
그럼 뭐예요 얘는?
2 10
정답?
24.
24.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laughs> 못 해먹겠어요.
됐어요? 헷갈려요?
못 해먹겠어요.
잘했네. <laughs>
<laughs>
와, 씨.
무섭습니다. 아, 왜 그래 진짜?
준상이어서요.
세준이 삐졌어요.
내가 자를 거야, 네 손가락.
그 저번에 그 영상 안 찍어줘가지고.
자, 108쪽 볼까요? 유형들이. 한 장밖에 없네요.
우리 처음 한 거라서.
아,
수업 시간에 하면 되나? 자, 1-1번.
그냥 숙제로 하면
니 500입니다.
시간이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그냥 진도를 나가기는 조금 그렇죠.
한, 아, 그렇네요.
누구처럼 최상이나 풀죠.
그러죠.
그렇죠.
나쁘지 않아.
자, 하지 말아라. 하지 말아라.
수학이죠. 응.
뭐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너 머리가 안 좋아서 그래요.
아이, 어떻게 알았지?
초코송이 먹방이나 하죠.
모르겠다. 공부 때려치우고.
야, 정리 안 해? 해놓고 까불간다 했어.
다른 건 너희들이 하고요.
네.
6-1번 한번 볼래요?
네.
6-1번.
네.
야, 이건 뭐야?
여기까지만 준상이 찍고 안녕 해야겠어요.
벌써 함수가 끝났어요, 근데?
야, 6-1번 보세요.
끝났는데요.
어, 끊겼어?
fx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b인데 x가 1보다 작거나 같대.
안 끊겼어.
일단 그거 표준형으로 고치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b를 표준형으로 고쳐. 고쳐.
네.
고치라고.
X 마이너스 1 제곱 플러스
표준형 어떻게 하더라?
6-1번이요?
야, 그거 이제 시험이야. 기말고사. 뭘 어떻게 해, 어떻게 해.
x 마이너스 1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1
우와.
아, 졸려.
우와.
인가요?
아, 자고 싶다.
마이너스 1 맞는 것 같아.
플러스 b 마이너스 1 맞아요?
맞아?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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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을 그려. 누가 그림을 좀 그려볼 거야?
아, 진짜. 아, 냄새. 씨.
1일 때.
냄새요.
아,
얘들아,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아래 위로 볼록.
네, x제곱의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어야 돼요. 아래로 볼록이면서 1일 때 b만.
네.
근데 y가 뭐예요?
뭐야? 선생님 2차 함수가 사방이 1학기예요?
y가 실수 전체여야 돼. b-1이 음수일 수도 양수일 수도 있어요. 어?
응.
맞아요? 아래로 볼록.
2차 함수가 사방이 1학기야.
양수라고 생각하면 여기까지 됐어요?
네.
네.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요.
두두두두.
b-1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아직까지는 몰라요. 알겠죠?
네.
네.
다 아래쪽일 수도 있어요.
1, 500 남았다.
라고 했을 때 ax 플러스 4야. 그럼 y절편이 4면서 원래 이런 그래프가 되어야 되겠죠?
음, 네.
근데 실수 전체의 집합이어야 된대요. 1대1 대응이어야 되고. 그럼 이 선이, 이 그래프가 끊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아니, 그 ax 플러스 4니까 끊기지 않고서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
뭐야, 씨.
뭐야, 저거.
반대로 될 수밖에 없다는 뜻이에요.
저게 가능해요? 무슨 갈고리예요?
실수 전체의 집합이기 때문에 1대1 대응이면 모두 다 대응하는 값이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아,
이게 그래프가 이렇게 아래로 해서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알겠죠?
네.
네.
지금 b-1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그랬을 때 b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일단 무조건 a는 뭐예요? 음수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야지 1대1 대응이 돼요. 정수 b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그럼 여기 반드시 지나가야 된다면서요.
네.
그럼 x가 1일 때 b-1이 값, 1 값이어야 돼요. 1, b-1을 지나야 돼요. 그럼 a 플러스 4가 b-1이라는 뜻이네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또 그럼 A는 B-5네요.
네.
네.
근데 A가 아까 음수라면서요.
네.
네.
그럼 B는 최대 뭐보다?
5보다
5보단 작아요.
5보단 작아야겠네요.
작아. 4?
그러네요.
맞겠다. 뭐 이렇게 나오네.
뭐 이러냐 문제가.
정수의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네, 4가 되네요.
응, 안 하면 돼.
다른 것들은 우리가 다 앞에서 했던 문제인데 요게 조금 그래서요.
음.
6-2번도 한번 해보세요. 바로.
선생님, 전 이런 거 배운 기억이 없습니다.
안녕 안녕.